안녕, 프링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룸투어 영상을 촬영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현재 시각은 오전 네 시입니다. <laughs> 잠이 안 와서 룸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아, 세세하게는 촬영을 못하고 대략적으로나마 방 구조를 어떻게 했는지 뭐 그런 것만 살짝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지금 보이는 여기는 제 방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바로 옆쪽이고요. 일단 문 뒤를 보면은 <laughs> 제가 사용하는 가방들이랑 그리고 소련여자 크린토피아 이벤트 때 나눔하던 소련여자 옷걸이거든요. 이제 가방은 제가 사용하는 순서대로 자주 사용하는 코끼리 가방이랑 이런 에코백, 뭐 백팩 이런 것들 걸려져 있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면은 일본 종이 인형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여기가 키티 코너입니다. 다들 제가 본진이 앙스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제 본진은 언제나 항상 헬로키티였고요. 헬로키티와 인형이 원래 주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키티 용품이 이렇게 많고, 사실 저기는 정리를 아직 좀 덜 돼가지고 여기 자주 사용하는 전자기기, 충전기 같은 것들 놓아두는 용도로 쓰고 있는데, 아무튼 키티는 따로 이렇게 전용 진열장을 만들었습니다. 원래 이거 피규어들 진열하려고 밖에서 베란다에 있던 거 들고 온 건데 피규어들이 이렇게 놓을 만큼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신에 엄청 많은 키티들을 이렇게 놓았습니다. 최근에 얘만 영상으로 얼핏 보여드렸던, 아, 그리고 분명히 정리한다고 했던 것 같은 <laughs> 옷장 위쪽과 제가 아마 유치원생 그 이전부터 쓰고 있었을 어린이용 옷장이거든요. 근데 어린이용 옷장이라서 저한테는 사이즈가 좀 작은 거 빼고는 쓸만해요, 이게. 그리고 바닥에 옷장 밑에다가 저 뭐였지? 라인프렌즈랑 던킨도너츠 콜라보로 기억하는데 러그를 한번 사가지고 깔았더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대로 쓰고 있고요. 쟤는 왜 밑에 있냐? 저거는 제가 흐륜의 집에서 구출해온 토끼 인형인데 얘는 제가 이렇게 카라 달아주고 목을 이렇게 땄어요. 따가지고 제가 인형 가방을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방이라 여기 이렇게 따로 비주얼용으로 두려고 놔뒀습니다. 그리고 얘는 에뛰드하우스 고양이 담요, 이건 파리바게트 콜라보 담요, 엘모랑 쿠키몬스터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침대는 그냥 침대인데요. 네, 할 말 되게 많은데 그 방이 지금 제 문가에서 이렇게 보면 좀 휑해 보이긴 하거든요, 저쪽이. 그래가지고 저는 어떤 분이 프링님 왜 이 층 침대 같은 건 안 쓰세요? 하고 물어보신 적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층 침대를 별로 선호하질 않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또 너무 답답해요, 지금 전체적으로 공간이. <laughs> 제가 딱 들어오면 보이는 데가 여기 탁 트이는 여기밖에 없, 없고 다 이렇게 막 여기 높은 거 있고 막 여기 높은 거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부러 침대는 높은 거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포인트 <laughs> 이게 그냥 타올을 커튼 저기 달려있는 저쪽에다가 걸어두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왜 여기에 뒀냐, <laughs> 얘가 암막 기능도 전혀 없고 타올인데 커튼처럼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그냥 벽이 마침 휑해 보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꼬꼬핀 달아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였는데 방이 전체적으로 핑크핑크 하다 보니까 약간 좀 포인트? 그런 느낌이 돼가지고 이거 하나 이렇게 걸어두고 있습니다. 그 인형들은 아직 인형 소개는 제가 일일이 다 못해드리고 그 밑에 인형들 깔개로 베개 커버 안 쓰는 거 엄마가 주셔가지고 베개 커버랑 그리고 핑크색 이불인데 이거 이불이 얇은데 꽤 무거워요. 묵직해가지고 덮고 자기엔 제가 너무 답답해할 것 같아서 그냥 인형들 이 정도 라인 벗어나지 않게 그냥 이렇게 깔아놓고 있습니다. 인형은 앞뒤로 이렇게 두 줄씩 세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찬바람이 지금 겨울이라 찬바람 들어와서 담요로 산 에리얼인데 다음은 이제 커튼이 이렇게 있고, 최근에 산 커튼이고 제 방 전체적인 컬러감보단 좀 살구빛에 가까운 컬러인데 이게 의외로 제 베개 세트가 전혀 아닌데도 베개 커버랑 컬러가 맞아가지고 엄마가 바꿀까 했던 거 그냥 제가 쓰고 있고요. 여기 이제 제 책상 위쪽에다가 대충 정리 덜 된 것들 <laughs> 뭐 놓기 애매한 비스크돌이랑 포켓몬 인형 같은 거를 대부분 여기다 올려놨고요. 배지 보관함? 거치대? 아무튼 대충 만들어본 걸 저기다 뒀습니다. 옆에도 인형이 이렇게 끼워져 있고요. 얘네들은 왜 끼워놨냐? 그냥 옆에가 너무 헝해가지고 끼워놨어요. 그리고 어제까지 건드리다가 말았던 인형 옷이랑 시리얼은 왜 여기다 뒀냐면은 가끔가다 제가 이제 일하다가 배고플 때 집어먹는 용도로 놓고 있고, 필통이랑 작업용품들, 노트북 있고 겔탭 있고, 겔탭 구려요. 그리고 지금 옷 만들다가 말았던 링셀이 커스터마이징한 베이비돌 있고, 의자에는 이거 방석 등받이용으로다가 쓰고 있는 코스트코 방석이랑 이거 커블 체어 이거 놔놓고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의자는 그냥 엄마가 사주신 거라 뭔지 모르겠고, 가디건은 제가 그냥 의자 뒤쪽이 좀 보기 싫어가지고 걸쳐놨습니다. 대망의 장식장. 최대한 소품샵 세트 느낌 나게 꾸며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맨 위쪽은 얼레벌레 놔놓고 가차랑 소니엔젤 위주로 위층을 놓고, 옆에 이제 디즈니 프린세스 그리고 왕스타 앨범, 그냥 투디 오타쿠 앨범이랑 만주들 놓고, 미쿠랑 미쿠랑 포니랑 촬영 소품 같은 것들 저기다 놔놨고요.
그리고 갈 곳 없는 작은 인형들이랑 <laughs> 지금 포카방이 지금 어질러져 있는데 좀 전까지 도안 짜느라 <laughs> 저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옆에 인형 신발들만 따로 잃어버리기 쉬우니까 일부러 좀 높은 데다 올려놨어요. 그리고 맨 밑에는 완전 새 것, 새 것들, 완전 안 뜯은 것들, 갖고 노는 장난감들, 오타쿠 굿즈들 이렇게 정리해 놓았고요. 여기는 왜 이러냐? 원래 여기에 키티 수납함이 하나 들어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도 일본에서 배송을 출발을 안 해가지고 진짜 몇 개월 됐지? <laughs> 그래서 몇 개월째 원단이랑 부자재 같은 것들 넣어둘 그 소품함이 아직도 오질 않아서 이렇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스타벅스 쇼핑백에다 방치되어 있는 원단들이랑 기타는 최대한 저 뒤쪽을 가려보려고 놔둔 거고요. 개봉되어 있는 인형들을 이렇게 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작업할 때 쓰는 또는 흐리 왔을 때 밥상으로 쓰는 식탁이랑 여름철 필수템, 전기파리채, 우산, 양산, 기타 잡것들, 그리고 포스터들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뭐 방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가지고 금방 다 둘러봤는데 뭐 방 소개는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한 소품 같은 것들 소개하는 거는 제가 따로따로 뭐 진열장 일본, 뭐 옷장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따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뭐 책상 따로 소개하고 진열장 따로 소개하고 뭐 그런 영상들 올려볼 테니깐요. 일단 룸투어 맛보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